산 건 비싸, 산 건 산데.
살 탱탱하죠?
예, 탱탱해요.
아, 허. 이 열기는 어떻게 해요? 아, 진짜 싱싱하다. 색감도 되게.
이거 한 마리에 만 원 드릴게요. 비행기 타고 온 거.
한 마리에 만 원.
제주도에서 이거 삼십 년 만에 한 번 올라온 거예요.
오, 이야.
예, 이거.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강동수산 옆에 위치한 가락수산시장을 찾아왔습니다. 금일 시세 어떠한지, 그리고 오늘도 알짜배기 수산물 있으면 구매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 어떻게 해요, 사장님?
오늘 이게 이만 육천 원 경매 나왔어요.
네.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 양미리.
이만 칠천 원 팝니다.
오늘도 가락경매시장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러 오신 것 같습니다.
그거 이만 원 주세요.
이만 원이요? 아, 진짜 싱싱하다. 횟감도 되겠다.
그 삼만 원.
삼만 원. 하나, 둘, 셋, 넷, 열다섯 마리 정도 삼만 원. 와, 여기 오다시 나고요.
이건 한 마리에 이천 원.
한 마리 이천 원이요? 어, 야,
이건 한 마리 삼천 원. 간재미는 한 마리 삼천 원.
삼천 원? <laughs> 홍어. 야, 팔만 원이요? 어, 국내산이요? 아, 오만 오천 원.
응.
사만 원.
예.
거기까지 한 마리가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아, 크다.
이게 사만 원이요? 예, 사만 원. 다섯 마리.
음,
네, 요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어디? 오만 원 팔던 거예요.
사만 원이면 진짜 좋다. 싱싱하다. 오늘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수산물을 구매하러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 같네요.
생물 만 삼천 원, 예, 만 사천 원. 냉동 만 원씩.
아, 만 삼천 원.
한 마리요.
한 마리에. 마리당 파는 건가요?
네, 마리당 만 삼천 원씩.
만 삼천 원씩. 어, 야, 눈이 싱싱하, 눈이 깨끗하다.
이건 만 원씩. 세 마리 삼만 원이요. 목포 거. 어디? 목포 거요.
아따, 가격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완전 은빛 갈치다. 아, 백사십칠에는 갈치 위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사이즈별로 가격이, 아, 삼만 오천 원.
지금 이런 거는요?
어.
삼백오십에서 사백 그램짜리.
요거는?
아, 삼만 오천 원.
이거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런 거 진짜 크다. 아, 십만 원. 야, 진짜 여기는 갈치가 진짜 대박이다. 갈치 진짜 좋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만 원. 아,
잘라서 주면 됩니다.
어. 그거 회로도 먹을 수 있는 건가요? 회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갑오징어 두 마리 만 원.
싱싱하게 해서 먹으면
전갱이는 어떻게 사장님?
만 원.
이게 만 원이요? 아, 어, 만 원.
올라가는 재미로 만 원.
이건 진짜 고등어만 하다.
되죠?
네. 준치
옛날 썩어도 준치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아,
말로는 하모라고 그러고 일본 말로, 우리말로 이제 고려 순화시켜서 갯장어, 참장어라고도 하고.
하모, 하모. 와, 갯장어. 야, 바늘로 다 잡았다.
주사로 그저 낚싯대는 수납으로.
아, 그럼 이런 거는 조림해 먹기 회는 안 되겠죠? 조림. 우와, 괴물, 괴물.
이건 탕이나 탕, 구이, 조림.
진, 진짜 몸보신이다. 어.
자연산 비아그라 키로에 만 원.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만 원. 아, 진짜 귀한 것 같다. 오 다시 마구역 오시면 이렇게 싱싱한 수산물들을 오늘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 아, 아지.
아지예요.
이런 거는 한 박스에 어떻게 해요?
만 오천 원.
한 박스에 만 오천 원이요?
이것도 아지고요.
음, 아, 이것도 아지고. 와, 너무 좋다. 육번마, 수산물산. 와, 만 오천 원? 시커 먹겠다. 와, 아지. 좋다.
어머니, 이만 오천 원.
민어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 대한민국 수산물 다 모여있다.
예, 자, 이걸로 드릴게요.
이 객주리는 어떻게 해요, 사장님?
이거 한 마리에 만 원 드릴게요. 비행기 타고 온 거.
한 마리에 만 원. <laughs>
제주도에서 이거 삼십 년 만에 한 번 올라온 거예요.
어, 허허허.
세 마리 사가, 세 마리.
대단합니다.
아지.
아지 엄청 크네, 사장님.
세 개 만 원.
어, 세 개 만 원이요? 흔한 아지가 어딨어. 와,
육천 원짜리 그냥 세 개 만 원 팔.
엄청나네.
이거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와.
이쪽이는 만 오천 원.
이게 만 오천 원이요? 만 오천 원.
육천 원.
육천 원씩. 와, 진짜 다시라고요. 사장님, 조기는 어떻게 해요? 오만 오천 원.
어디 거예요?
아, 국내산. 안녕하세요. 어, 육천 원. 전갱이 그때 사갔어야 되는데. 어? 전갱이 살라고 하는데. 이 갈치는 어떻게 해요, 사장님?
또 오만 원 나가요?
아지, 아지 한 박스.
오만 원이요? 아.
이거 만 원.
만 원이요? 여러분, <laughs> 전갱이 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만져보면 알지.
탱탱해요. 이거 한 박스 주세요. 만 원.
한, 한 건 비싸. 산 건 산데.
팔 탱탱하죠?
예, 탱탱해요.
아, 만 원. 손질하려면 또 죽어나.
양이 많으니까.
음, 네. 어, 이거 어떻게 들고 와요? 전갱이 한 박스에 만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가락시장에서 구매한 전갱입니다. 아지라고도 하죠. 와, 되게 큽니다. 이게 한 박스 제가 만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 손질을 다 했습니다. 안에 보니까 살도 무르지 않고 탱탱하고 빨갛습니다. 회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리수 한번 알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셋. 스물세 마리에 자, 손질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급냉하려고 따로 이렇게 포장까지 했습니다. 대략 한 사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전갱이 큰 거만 몇 마리 해가지고 캠핑장에서 맛있게 구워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는 좁쌀처럼 눈이 오고 있어요. 정말 어, 마음이 힐링이 되고 일주일을 보상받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러분들에게 좀 더 힐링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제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종갱이 무지 맛있다. 살이. 우와.
아, 진짜 맛있어.
음. 음. 아침이 밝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